자, 하나님은 그러니까 우리하고 뭐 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뭐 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 동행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 그냥 같이 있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이야. 그래서 자기 이름을 예수, 임마누엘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야. 마태복음 일 장에 임마누엘이라고. 왜? 나 너와 함께하고 있어. 나 너하고 같이 있고 싶어서. 그래서 예수를 보내는 거야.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 인간하고 그냥 같이 동행하고 싶대. 같이 있고 싶대. 그게 임마누엘이야. 그게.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이 원래 우리에게 목적하는 건 그거 하나야. 나 너랑 같이 있고 싶어. 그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전도 많이 해야 된다고, 어떤 사람은 기도 많이 해야 된다고, 어떤 사람은 뭐 헌금 많이 해야 된다고, 어떤 사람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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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봉사 많이 해야 된다고, 어떤 사람은 뭐, 어, 뭐 이렇게 막 얘기를 해요. 그, 그거 좋죠. 우리의 생활 가운데 그런 사람들을 서로 만나면 그렇게 같이 해야 되고, 해, 당연히 해야 되죠. 뭐 가만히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요. 그럼 화난 것처럼. 그런 건 아니잖아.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전도도 할 수 있고, 함께 모여서 기도할 수도 있는 거고, 예배 드릴 수도 있는 거고, 봉사할 수도 있는 거고, 다 할 수 있죠. 그죠? 근데 그것만 최고다라고 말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성경을 보니까 그것만 최고다라고 말하기는 어렵더라. 그냥 하나님은 우리가 뭘 하든지 안 하든지 하나님은 그냥 우리하고 같이 동행하고 싶어 하시더라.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그냥 생활 가운데 함께 있는 거를 그냥 그 자체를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즐기시더라. 그거를 우리가 꼭 깨달았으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인간은, 인간은 본질적으로 외로운 존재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간을 외롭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혼자 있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외롭습니다. 여러분, 핸드폰도 옆에 없고, 집도 없고, 아내도 없고, 남편도 없고, 자녀들도 없고, 부모도 없고, 친구도 없다. 아무도 없이 자기 혼자, 아무것도 옆에 없는데 자기 혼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외롭겠어요? 안 외롭겠어요? 외로워요. 인간은 누구나 외로운 존재고 외롭게 하나님이 만드셨다. 처음부터. 그래서 외로움을 견디지 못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래서 외로움을 즐긴다는 것은 뭔가 정신적으로 이상한 거야. 외로움을 즐긴다는 건. 그렇죠? 인간으로서 외로움을 즐긴다는 건 뭔가 정신적으로 이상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 하나님은 인간을 본질적인 외로움으로 만드셨다. 그럼 왜 외롭도록 만들었을까, 하나님이? 인간을 왜 외롭게 만들었을까? 왜요?
아니, 원래 안 외롭게 만들면 안 되나? 혼자 있어도 하나도 안 외롭게 만들면 안 되냐고. 근데 인간은 무조건 외롭게 만들었다고요. 동물들도 이렇게 서로 짝짓기하고, 동물들도 이렇게 짝을 이루어서 살고, 그룹을 이루어서 이렇게 무리를 이루어서 살잖아요. 동물들도. 그죠? 왜 그럴까요? 외로워서 그럴 수 있어요. 인간은 더더군다나 이게 지능이 서로 이렇게 대화하고 통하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게 사람이 옆에 없으면 외롭거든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본질적으로 외롭게 만들었는데 왜 외롭게 만들었을까? 이유가 뭘까? 왜 외롭게? 아, 뭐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왜 외롭게 만들었을까? 왜요? 자, 그러면 사람이 자 외로웠어. 외로웠더니 너무 외로워서 사람을 찾았어. 자기 외로움을 달래줄 사람을 찾았어. 찾았더니 외로움이 싹 외로움이 싹 가셨어? 아니면 또 외로운 게 있어 없어? 같이 있는데, 자, 부부가 남자 여자가 둘이 데이트하다가 만났어요. 결혼했어. 둘이 같이 사는데 처음에는 둘만 있으니까 참 안 외롭더니 <laughs> 좀 지나니까 그래도 혼자 있을 땐 외롭고 같이 있어도 외로울 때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 왜 사람들을 일부러 외롭게 만들었을까, 하나님은? 예? 하나님 찾으라 그러는 거야. 하나님 찾으라. 사람에게서는 완전한 외로움을 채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게 인간으로서는 그 당신의 외로움을 완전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 이 땅에서. 그래서 하나님은 외롭게 만들어 놓고 본질적으로, 그리고 사람에게서 외로움을 채울 수 있도록 만드신 것이 아니고, 사람에게서 외로움을 찾아보려고 외로움을 해소해 보려고 이렇게 만나봤어요. 근데 만나보는데 그래도 뭔가 모르게 만족감이 없는 무엇인가가 또 허전한 게 있더라는 거죠. 살다 보면은. 그래서 이 사람을 만나고 또 저 사람을 만나고 또 저 사람을 만나보고 또 저 사람을 만나보는 거예요. 계속 외로움을 찾아서 찾아서 자기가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완전한 것이 없더라는 거죠. 인간 세계에서는. 왜 그렇게 인간을 근본적으로 만들었냐면, 외로움을, 너의 짝을, 완전한 짝을 만나야 외로움이 해결되는데 그 완전한 짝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그런 거다.
이 땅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지 못한 사람은 완전한 외로움에서 벗어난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진짜 우리의 짝을 만나야 나의 외로움이 해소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롭게 만들어 놓고 자기를 찾아오도록 만드는 거지, 하나님이. 외롭게 된 사람만이 자기를 찾을 수 있도록. 만약에 사람이 외롭지 않으면 안 찾죠. 하나님 안 찾죠. 근데 외로운 사람은 누군가를 찾죠. 그죠? 외로운 사람은 누군가를 찾게 돼 있어요. 사람을 찾든지 하나님을 찾든지 찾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사람을 외롭게 만들어버리는 거야. 하나님이 고독하게, 한적하게, 쓸쓸하게, 슬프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하나님을 찾도록. 그래서 그 사람을 만나주는 건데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만난 사람들이 다 어떤 사람들을 만나요? 어떤 사람들을 만나요? 과부, 고아, 나그네, 맹인, 죽은 자, 병든 자, 죄인들. 이해가 되겠습니까? 왜 그 사람들을 만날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근본 목적, 사람을 외롭고 고독하게 만들어서 신랑을 만난, 신랑을 찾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그 사람들을, 그렇게 만들어진 사람들을 예수님이 찾으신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이 그렇게 되어진 사람을 찾는 거다. 하나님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무나 그냥 막 찾는 게 아니라 고아가 됐을 때, 과부가 됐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을 찾아오도록. 그래서 성경에서는 고아나 과부나 외로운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아오도록 만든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찾을 때에 비로소 만족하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을 근본적으로 만들어 놨더라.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그 주님을 만나 우리의 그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싶어하는, 내가 그 하나님을 만나서 그 하나님과 동행해야 하는 그 삶을 우리가 찾았을 때 우리가 진짜 만족한 삶을 누릴 수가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고 사는 것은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법, 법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매어서, 아, 이렇게, 너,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돼, 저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부모는 자녀에게, 자녀는 부모에게, 친구는 친구에게, 응? 목사는 성도에게, 성도는 또 성도들끼리 이렇게 너는 이래야 돼, 너는 저래야 돼, 이렇게 살아야 돼, 저렇게 살아야 돼, 다 얘기한단 말이에요.
법이죠, 법. 응? 근데 성경적으로는 뭐라고 살게 됐어요? 우리 보고 법으로 살으라는 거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으라는 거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으라는 거요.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내가 이렇게 할 때, 그 어떤 규칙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이 날 좋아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걸 동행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고. 근본적으로 나하고 내, 나와 나라는 우리가 되지 않는 사람은 사람을 대할 때 어떤 율법적으로나 법적으로 대하겠죠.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조건을 내세워서 조건적으로 살겠죠. 그 사람을 대할 때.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나를 나와 너로 보신 적이 없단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나와 나로 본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자신을 나를 자신으로 보신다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 나의, 우리에게 그냥 너는 이렇게 조건적으로 이만큼 해야 나한테 오는 거야 라고 그렇게 말씀 안 하신다고. 하나님은 우리 보고 이렇게 하신다고. 너는 율법으로 사는 게 아니라 은혜로 살아야 되는 거야. 오히려 너는 조건적으로 나한테 오는 게 아니라 무조건적으로 내가 널 사랑할 테니까 그렇게 동행하자 하는 겁니다. 성경에서는요. 그러니까 복음이죠. 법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의 그 쌓인 정으로 서로 살자는 거예요. 법으로 살자는 게 아니고. 성경, 성경대로 너 이거 이대로 살 거냐 아니면 하나님과 동행할 거냐, 그걸 물어보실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그러니까 야, 성경에 좀 뭐 이거 뭐 성경에서 뭐 야 너 성경적으로 보니까 이걸 이렇게 살아야 된대 해서 사람을 잣대, 이 성경이란 잣대를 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이게 성경의 법이니까, 이게 성경대로 사는 게 그게 올바른 동행이에요? 아니면 그 정으로 나누어진 그 하나님과의 어떤 정으로 살아가는 그 동행을 동행이라고 하겠어요? 하나님과 정으로 사는 거예요. 가족들을 갖다가 법적으로 막 부모가 자녀에게, 남편이 아내에게, 막 어? 아내가 남편에게 어? 법적으로 우리 한번 잣대로 재서 볼까요? 당신은 성경대로 살고 있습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가족이 다 그렇게 살아요? 그거 아니에요. 그렇게 동행하는 게 아니라고. 동행은 정으로 사는 거라고. 정으로 동행해야 같이 갈 수 있는 거예요. 할라크라는 이 동행이라는 건 같이 걸어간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같이 걸어가기 하는 거거든요. 같이 걸어가기 하는 건데, 같이 걸어갈 때 이거를 조건을 내세워서 내가 이만큼 같이 걸어가 줄 테니까 너도 나한테 이렇게 해줘, 내가 이만큼 너한테 줄 테니까 너도 나한테 이만큼 해줘, 이런 식으로 같이 걸어가기 하겠냐고. 아니라고. 정으로.
말하지 않아도 말하지 않아도 알아 이러면서 그냥 같이 걸어가는 거예요. 그걸 뭐라 그래? 말하지 않아도 눈빛만 봐도 아는 거야. 서로 정으로 아는 거야. 그래서 같이 그렇게 걸어간다고 생각해봐. 그리고 서로 얘기한다고 생각해봐. 속에 있는 얘기를 이쪽 사람이 하고 이쪽 사람도 속에 있는 얘기하면서 하면 언제 같이 걸어갔는지 벌써 도착했다니까? 그게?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만큼 정이라는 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하고 동행하고 싶을 때 어떻게 동행하자 그러냐면 정으로 동행하자는 거야. 사랑으로 동행하자는 거야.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하고 동행한다고 하면서 조건을 내세워. 내가 요만큼 했으니까 하나님 나한테 이만큼 축복 내려주세요. 내가 이만큼 할 테니까 나 당신하고 이만큼 동행한 거 맞죠? 이런단 말이에요. 내가 이만큼 기도했으니까, 내가 이만큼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과 내가 동행한 거 맞죠? 이렇게 생각한다고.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거 가지고 동행했다고 하지 않아요. 나는 네가 그냥 숨만 쉬어도 난 너와 함께 있다는 거 기쁘고, 네가 내가 너하고 그렇게 같이 있다는 걸 네가 알아주는 것만 해도 기뻐. 그러니까 우리는 아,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어. 지금 지금 나와 같이 앉아 있어. 내가 숨을 쉴 때 같이 숨을 쉬어. 내가 먹을 때 같이 먹는 거고, 우리 주님은 나와 지금 함께 있어. 이러잖아요? 그러면 주님은 그래 맞아, 내가 너와 지금 동행하고 있는 거야. 너도 나와 그게 동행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라. 그러니까 서로 정으로 말하지 않아도 그걸 아는 거예요. 정으로. 그런 걸 동행이라 그런다고. 할라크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같이 걸어가기란 말이에요. 같이 걸어가기. 이걸 동행이라 그렇게 말하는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에 있는 법대로, 야 법대로 해, 법대로. 법대로 하지 말고 정으로 해. 응? 법대로 하지 말고 은혜로 하라고. 무슨 말? 가정생활도 마찬가지야. 부부생활도 마찬가지야. 응? 법대로 하지 말고 정으로 하는 거야. 정으로. 응? 법대로 하려고 하지 마. 응? 정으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학교생활도, 야, 학교생활도 법대로 하지 마. 응? 학교생활도 우리 우리 기독학교 우리 학교생활도 법대로 하는 게 아니야. 정으로 하는 거야. 정으로. 스케줄이 바뀔 수도 있는 거야. 상관없어. 정으로 하는 거야.
아니, 우리가 무슨 법대로야. 하나님을 그렇게 우리가 만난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힘들겠어. 하나님의 법은 엄청난 건데 그 율법대로 우리를 만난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힘들겠어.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법대로 하지 않으시고 그 법은 자기가 다 짊어지시고 홀로 죽으시고 우리에게는 은혜로, 정으로, 사랑으로, 복음으로 이렇게 우리와 동행하시기를 원하신다 그 말입니다.